샬롬! 여러분의 가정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소개하는 박샬롬, 박평한 전도사입니다. 책은 우리의 마음을 풍성하게 해주는 양식입니다. 때로는 재미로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때로는 감동으로 우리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다양한 이야기가 책 속에 담겨 있습니다. 벚꽃이 피는 따뜻한 4월을 맞아 여러분의 가정을 더 따뜻하게 해줄 한 가지 책을 소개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를 우리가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놀라운 그 슬픔이 기쁨의 눈물로 바뀌는 역사, 위대한 기쁨을 허락해 주시는 그 은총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한 52일, 내 자녀의 신앙 성벽을 기도로 세운다. 곽상학 목사님과 이도복 목사님 저자 자녀를 세우는 52일 기도 챌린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두 분 목사님을 직접 이 자리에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 이 질문 꾸러미를 두 분 목사님들이 계신 곳으로 보내겠습니다. 목사님들을 향하여 뿅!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양제일교회에서 교육부를 총괄하고 있고 다음세움 선교회라는 곳에서 또 대표로 사역하고 있는 곽상학 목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충신교회 이도복 목사님과 함께 52일 기도 챌린지 우리 부모님들을 위한 책을 집필하고 출간하게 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이 질문지를 가지고 오늘 몇 가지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질문지가 도착했네요. 저는 충신교회 교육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이동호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책을 쓰게 된 계기 혹은 동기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몇 해 전에 해군의 초청을 받아서 저희 가족 모두가 함상 해맞이 행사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이들이 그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각자 소원을 빌고 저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데요. 참 인상 깊었어요. 그들이 가장 바라고 소망했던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가족들의 건강, 그리고 내 자녀가 잘 되는 거, 형통이죠. 그리고 부족하지 않은 재정, 좀 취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자녀의 형통함이 우리 부모님들 각 가정의 가장 큰 소원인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 형통함은 우리 하나님께서 각 가정에게 바라는 그 마음까지 헤아려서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바라시는 그 뜻, 그것을 기도로 올려드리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책이 쓰여지게 된 것이죠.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책을 쓰신 계기 혹은 동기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제가 책을 쓰게 된 이유는요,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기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를 위한 많은 기도를 하고 있지만 이 자녀를 향한 기도가 하나님 뜻이 아니고 이 내 욕심과 또 부모의 마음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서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서 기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책을 쓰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 고민됐던 부분이 있을까요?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이 많아서 시간에 쫓기는 기분이 들 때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책을 집필해 봤는데 집필할 때마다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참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고생한 뒤에 나오는 이 책을 보니까 마치 아이를 낳은 그 엄마의 그 마음이라고 할까요? 정말 행복하고 보람이 참 큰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52일의 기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기도는 어떤 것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8일차의 기도의 주제가 가장 저에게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그 기도를 잠깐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8일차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 자녀라는 제목이고요. 창세기 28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과 평생 동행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인생의 외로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부모의 손길조차 부족하다고 느낄 때 하나님이 친히 찾아가 만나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의 삶 속에서 필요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녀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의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하게 해주시고 삶을 이끄시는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가 때때로 흔들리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중심을 잘 잡게 해주셔서 주님이 허락하신 것을 끝까지 바라보며 언약의 자녀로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저에게 가장 인상에 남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부모의 연약함이 고백되는 이 기도의 주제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부모인 우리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시고 또 그럼에도 또 우리 자녀의 강한 손과 또 편팔이 되어 주셔서 우리 자녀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라는 그 기도가 저에게는 참 인상 깊은 기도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시대 성전이 무너진 것처럼 오늘날 가정 속의 가장 큰 위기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코로나19로 우리가 그동안 누렸던 편리함이 우리에게 다가온 가장 큰 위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편리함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주는 것이 사실이겠지만 한편으로는 그 편리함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행해야 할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축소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도도 그중 하나입니다. 변화되는 이 세상 속에서 결코 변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변하고 있고 또 기도할 장소와 시간을 잃어버리는 것이 저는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이 그래서 때로는 불편함이 주는 유익이 많다고 이야기하는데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골방에서 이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이 위기를 기회로 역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주변에서 책을 보고 어떤 반응을 해주셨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반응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에게 여러 가지 그 피드백들을 주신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먼저는 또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많은 눈물을 흘리셨다는 부모님들도 계시고요. 또 한 가지는 다른 부모님들과 함께 이 기도문을 SNS에 공유하시거나 또 카톡방에 공유하셔서 함께 기도 챌린지를 하신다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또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요, 부모님들이 자신의 이름을 넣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의 이름을 넣고 부모님에게 기도를 해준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도 참 많은 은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문을 통해서 이 가정에서 기도가 살아나고 또 서로를 향한 축복이 살아나는 그 소식이 가장 기쁜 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짜잔! 이번에 질문은요. 이 책을 꼭 추천해 주고 싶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요? 했습니다. 이 책은 특별히 믿음이 많이 무너진 그런 자녀를 둔 부모님들에게 선물하고 싶어요. 무너진 믿음을 세우는 방법은 뭐니 뭐니 해도 기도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기도를 세워가는 부모님, 그 기도로 무너진 신앙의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50일 기도를 하나의 핵심 단어 혹은 문구로 정리한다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저에게는 이 기도 챌린지라는 단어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습니다. 느헤미야가 52일 동안 그 성벽을 재건하면서 많은 도전들이 있었을 텐데요. 이 챌린지라는 단어가 도전을 의미합니다. 수많은 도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겠죠. 기도를 우리가 결심한다면 그때에 이 52일간의 기도를 통해서 그 도전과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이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녀에게 반드시 임할 것을 믿습니다.
이 책을 읽을 독자에게 한 가지 팁을 주신다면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가능하다면 꼭 이 52일 동안 정말 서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매일 단을 쌓고 기도하듯 52일 동안은 우리 자녀를 위해서 내가 그 기도의 단을 꼭 쌓아주시는 그 성실함, 그 꾸준함이 이 책을 사용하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황량했던 느헤미야 시대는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우리 시대와 비슷합니다. 느헤미야가 눈물로 기도하며 성전을 세웠던 것처럼 우리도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 자녀의 신앙 성벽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며 자녀의 신앙 성벽을 세우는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52일 동안 훈련된 기도의 자리가 52주가 되고 52년이 되어서 자녀의 신앙 성벽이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